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사일 국내야구 국내야구 두산 대 한화. 예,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제 우리나라 야구가 이제 또 어제는 이제 오버가 좀 탔어요. 예, 탔습니다. 어제 이제 시라카와, 예, 뭐 시라카와가 뭐 한 경기당 한 경기당 오백만 원씩 받는데, 음, 그냥 터졌고요. 터졌습니다. 오늘 이제 어제 바리아, 예, 뭐 오늘은 바리아입니다. 어제 와이스 바리아, 예, 그리고 뭐 류현진, 아, 쭉 나와요. 그러니까 두산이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 곽빈은 굉장히 좋아요. 곽빈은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문제는 한화전에 약하다 이거. 한화전. 예, 한화가 원래는 언더한테 약한데 올해는 언더한테 좀 강하죠. 예. 아니야, 아니지. 쏘리. 예, 곽빈은 저기 언더가 아니야. 최원준하고 헷갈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곽빈이가 이제 얘한테 약하다는 거야. 얘한테. 누구한테? 한화한테 약하다 이거. 한화한테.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난 경기 시라카와, 시라카와 솔직히 뭐 혼자 털렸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혼자 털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바리아. 그렇습니다. 이제 바리아가 지금 계속 털리고 있어요. 구 피 홈런인데, 지금 홈런이 구 피 홈런인데, 예, 최근 뭐 아시다시피 다섯 경기에서 피 홈런이 여덟 개가 나오고 있어요. 바리아도 솔직히 못 가겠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야, 불펜, 오늘은 이제 곽빈하고 바리아면 선발은 어, 대등하죠. 어제는 밀렸어요. 와이스니까. 와이스니까 밀렸어. 그러면 이제 지금 보면 이제 한화가 빠따가 또 살아나고 있는데, 그럼 한화가 원정이 더 좋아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응? 원정이 더 좋아. 그렇습니다. 두산이, 두산이 이제 삼성전 만났을 때, 뭐 한 번 저 점수는 지금 이제 사, 두산은 점수가 지금 갇혀 있습니다. 어제 와이스니까 그렇잖아라고도 볼 수 있어요. 예, 어제 김서현이가 털렸던데, 예, 김서현은 뭐 한 경기 잘 던지고 한 경기 털리는 것 같아요. 상성, 예, 상성에서도 이제 얘네가 잡고 있습니다. 바리아, 예, 바리아가 지금 오 점 일칠, 일단 이닝이 짧아, 바리아가. 예, 바리아가 이닝이 짧습니다. 이 경기도 어, 쉽진 않지, 솔직히. 불펜 싸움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불펜은 냉정하게는, 어, 어디야? 두산이 우세해요, 두산이. 하지만 이제 빠따, 예, 빠따가 얘네 안 터집니다. 그리고 지금 바리아가 홈런이지만 여기가 어디야? 어? 저기잖아. 라팍이 아니고 여기 어디야? 응? 잠실이니까, 잠실. 그래서 이 점 오 프랜스? 예. 어제 구기야, 기아 한 플락이죠. 어제 다 맞췄잖아, 구기야. 어, 다 맞췄어. 아, 기아, 씨. 오늘 기아 안 가. 예, 기아 안 가면 돼. 에스에스지 대 케이티. 내가 어제 경기는 이제 오바를 깔아냈습니다. 오바. 예, 오늘도 오바입니다. 어, 어제 그래. 어제 기아 한 플락에 다 맞췄지, 어제? 다, 안, 다 맞췄나? 잠깐 볼까? 아닌 것 같은데? 내가 하나 오바, 언더라 그랬었는데. 응, 그거 아, 아, 본인이 틀렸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노경은, 네, 노경은 이로운. 아, 그렇습니다. 얘네가 이제, 아, 문제 없어요. 일단은 뭐, 아시다시피, 오원석이, 예, 오원석은 케이티한테도 약할 뿐더러, 에, 뭐죠? 예, 오 이닝, 오 이닝짜리입니다. 어제 또, 어제 뭐야, 김광현, 예, 김광현하고 이제 고영표 하면서 이제 오늘도 양쪽에 불펜의 문제는 있어요. 어제도, 예, 뭐야, 어제 너, 누구지? 누구야, 이름이? 박, 아, 그놈 이름이 뭐야? 아, 그놈이 에라한 거 갖다 박영현이 잘 막아가지고, 예, 신본기? 어, 신본기 에라를 갖다 이제 박영현이 잘 막아서 했습니다. 일단 엄상백은 누누이 말씀드린 엄상백은 이제 코너, 예, 코너 시볼트하고 지금, 예, 누가 먼저 홈런을 더 맞느냐 싸움을 하고 있어요. 이십사 피 홈런입니다. 엄상백이 홈런 공장장. 이거 문학이잖아. 예, 문학입니다. 문학이기 때문에, 아, 자유롭지 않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팔월달, 예, 팔월달에 이제 엄상백. 예, 엄상, 지금 뭐 저기 뭐야, 오원석은 할 얘기가 없어요. 스태미너가 완전히 떨어졌기 때문에, 음, 오 이닝의 한계입니다. 오 이닝. 그러면 이제 또 나올 놈이 없잖아. 나올 놈이 없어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팔월 네 경기에서 팔 점 일사 엄상백. 예, 엄상백이고 홈런 공장장. 예, 오늘 이제 또 오늘도 문학이잖아. 문학. 내가 어제 쓴, 내가 어제 쓴 혼자서 문학은 난타전이라고 써놨었는데, 예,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문학. 예, 에스에스지 어제 지긴 했지만 점수 뽑았죠. 고영표도 마찬가지예요. 엄상백, 고영표도 엄상백 왜 붙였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 오바. 오늘도 오바입니다. 예, 엄상백이 오늘 홈런 두 방 맞겠지 뭐. 홈런 두 방 맞겠지. 이십사 피 홈런. 크, 팔월달에 더 맞고 있어. 삼성한테 그때 홈런 아시죠? 예. 삼성 대 롯데. 아, 이 경기는 이제 개나 소나 보는 삼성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예. 이유는 뭐야? 내가 저번에도 했어. 스가노 오 연승, 뭐 누구 오 연승, 어, 어제 또 누구있어? 모이넬리, 그저께 모이넬리. 아, 전부 다 이제 연승이 긴 투수들, 선발들이 다 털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기 뭐야? 어, 그렇지. 음, 그 주니치 꼬맹이도 마찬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백수호가 지금 현재 사 연승인가? 혼자 사 연승 하고 있어요. 지금 사 연승 하고 있는데, 음, 최근 사 연승입니다. 백수호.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은 지난 경기 엔씨전을 잘 던졌지만 그 전에 경기는 승운이 따른다라고 이제 백수호를 갖다가 볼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나오는 제가 어제 말씀드린 정현수, 예, 정현수입니다. 예, 정현수는 뭐 아시다시피 정현수 맞죠 이름이? 어, 정현수는, 어, 그저께 저기 잘 던져가지고 삼 이닝 잘 던져가지고, 어? 삼 이닝 저기 잘 던져가지고 대체 선발인데 일단은 목요일날, 어, 목요일날 던졌다 이거예요. 목요일날 쉬지도 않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경기가 이제 어려운 이유는 백쇼가, 아, 그렇습니다. 백쇼가 어제 뭐 김재윤이도 그렇고, 어, 롯데가, 어, 뭐 불펜들이 지금 다 무너지고 있어요. 불펜들이 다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어제도 불펜, 어, 불펜들이 흔들리기 때문에, 어, 약간 롯데를 가기 쉽지 않아요. 지금 롯데가 깨지는 건 불펜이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오늘 정현수야 불펜 대놓고 이제 불펜데이 한다는 얘기인데, 음, 불펜데이 한다는데 어제 이제 뭐 니콜슨이, 니콜슨이 아니야. 그 얘 투수 털리긴 했지만, 그 삼성이 이제 홈런, 예, 홈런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요. 어제 강민호하고 디아즈, 디아즈는 뭐 그 갤럭시 뭐 그 탭 받으려고 그랬다는 것 같은데, 어? 어, 그렇죠. 디아즈 어제 사 번으로 들어왔죠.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닝이 짧아요, 백쇼. 그리고 상대전도, 예, 상대전도, 예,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예, 그리고 정현수, 정현수, 예, 그렇습니다. 지금 홀드, 예, 여섯 경기 승패 없이 뭐 키움전 뭐 두 번째 선발, 저번에 뭐 삼 이닝 한번 잘 던져서 그래요. 어, 그래서 뭐, 그리고 좌투라는 거밖에 없죠. 예, 하지만 이제 백쇼가 지금, 어, 개인전 지금 오 연승, 엔씨전 빼고는 백쇼를 잘 던진 게 없어요. 어거지로 삼성승, 예, 어거지, 어거지죠? 예, 어거지, 어거지. 그 다음에 이제 엔씨 대 기아. 아, 이 경기는 이제, 예. 이 경기 보시다시피 김시훈, 유재욱, 한, 한재승이 무수, 아, 무실점, 예, 무실점했습니다. 아, 기아놈들이 약간 좀 정신이 조금, 이제 좀 나태해진 것 같기도 하고, 예. 라우어, 이영, 뭐, 그리고 이영범이, 아, 그렇습니다. 기아의 이제 불펜은 뭐, 아, 지뢰밭인데 필승조는 좋아요. 전상현, 뭐, 정영 이런 애 좋은데, 예. 신민혁입니다. 신민혁 좋아요. 좋습니다. 뭐, 여기 지금 제가 말했지만 하트 없을 때, 어, 에이스 노릇하는 게 신민혁이야. 하지만 기아한테는 너무 약하죠. 예, 기아한테는 아, 너무 약합니다. 원래부터 약해요. 원래부터 약하고, 여기는 지금 내일, 예, 내일입니다. 아, 내일. 내일이 지금 살아났어요. 두 경기 연속 지금 뭐 십일 이닝 무실점 원정? 예, 원정이 원래 약한데 원정이 좋았다. 그래서 이제 시원해도 좋다. 상, 상대전도, 예, 상대전도, 예, 좋습니다. 상대도 좋아. 근데 이제 저기 뭐야, 엔씨가, 음, 이거 뭐야, 살아난 거는 지금 빠따가 살아, 빠따로. 빠따로 살아났다. 빠따로 연패를 빠따로 끊어냈습니다. 빠따는 원래 이제 슬럼 이게 있잖아, 이게. 엔씨가 뭐, 어, 빠따 안 터져도 뭐 불펜이 문제인데 더 터졌으면 이겼겠죠. 예, 더 터졌으면 이겼는데 이제 넉넉하게 뽑고 있어요. 지금 두 경기지만은 두 경기. 엔씨 상대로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내일은, 어, 냉정하게 믿지 못해요. 지금 두 경기 잘 던졌다 보이지만 엔씨는 지금 빠따가 살아났고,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음, 엔씨는 뭐야? 신민혁이, 예, 신민혁. 그런데 지금 보시면 여러분 보시면 알지만 십 점 오를 줬어요. 십 점 오. 야, 그러면은 지금 기아 혼자서 그러면 내일 이게 잘 던지는데 십 점 오를 줬냐? 예, 라고 보이지만 내일이, 어, 그러면은 신민혁이 가고 뭐 어디, 뭐 어디, 김재열 이런 애 털린다고? 김재열? 김재열 내려간 것 같은데, 이군에? 예, 이용찬이 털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엔씨의 빠따는 살아났습니다. 살아났고, 예, 내일, 내일도 이제 무실점 쉽잖아. 엔씨 빠따가 워낙 살아났기 때문에 지금. 응? 쉽잖아. 어제 와이, 어제 누구 있어? 라우어, 라우어. 그렇습니다. 라우어도 한 경기 잘 던지, 한 경기 못 던지긴 했지만은, 예, 그렇습니다. 내일은 뭐 원래 내일 삼 구, 뭐, 얘는 지금 다 상대방이 읽었어요. 두 경기에서 패턴을 바꿨다는 얘기도 없고, 예, 그러니까 오바, 오바, 오바. 예, 그 다음에 이제 키움 대 엘지. 아, 그렇습니다. 지금 어제 내가 키움 이 점 오 프렌이라고 그랬는데, 음, 일단은 뭐 손주영을 타왔습니다. 손주영. 예, 엔스. 예, 엔스는 장단점이 별로 없는데, 일단은 뭐야, 음, 좌투 우투한테, 예, 뭐 없어요. 좌타 우투한테 뭐 누, 좌타한테 강하다. 왼손 투수니까 좌타한테 강하다 없습니다. 여름에 지금 퍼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키움, 예, 고척은 시원하잖아. 그런데 키움한테 약해요. 그래서 어제 손주영은 제가 어제 그랬지. 손주영이 약간 좌타한테 약하다. 좌투수인데 그랬었어요. 근데 이제 김윤하입니다. 김윤하가 지난 경기에서 많이 터졌어요. 많이 터졌습니다. 예, 하영민이, 예, 하영민이가 오, 어제 그리고 뭐야, 뭐 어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불펜들이 무실점했다 이거야. 어? 김진성이가 이제 터진 게 굉장히 커요. 그렇습니다. 이제 김윤하는 이제 반대로 김윤하는, 어, 지난 경기 터진 거는 뭐야? 일요일날 등판이야. 일요일날 등판. 어린애잖아. 어린애니까 어리, 일요일날 어린애 등판. 제가 김윤하 누누이 말씀드린 김윤하 볼일이 없어요. 맞더라도 그냥 집어 들어간다 이거야. 들어가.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김윤하의 장점은 있습니다. 장점. 왜 저기 뭐야? 두산 상대로도 그렇고, 두산 상대로도 그렇고 뭐 강했던 이유가 좌타한테는 이 할 오 푼 구 리인데 우타한테는 삼 할 일 푼 이 리로 좌타한테 더 강해요. 어, 좌타한테 더 강합니다. 그리고 뭐야, 볼일 이닝도 이제 먹고 있어. 지난 경기는 예, 오 일 쉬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십이 일 날 나왔던가 십, 십팔 일 나왔어. 십이 일 날. 어? 일요일 날이 언제야 그때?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예, 이십사. 맞지? 일요일 날. 어.
그렇지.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직전, 예, 직전 경기 틀린 거는 예, 사 일 시구 등판. 예, 오늘은 시구 나왔다 이거 지금. 음, 오케이. 어, 어제도 제가 이제 키움 이 점 오 프렌인데 오늘도 이 점 오 프렌이죠. 어, 이 점 오 프렌인데 하영민하고 예, 김윤하. 아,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키움 애들. 예, 엔스는 아, 불안하죠. 이닝도 지금 짧아졌고, 예, 그리고 키움한테 약합니다. 예, 그리고 장단점이 없어요. 긁히면 잘 던지고. 응? 오케이, 오케이. 이 점 오 프렌. 예, 가장 좋은 건 이 점 오 프렌. 이 점 오 프렌도 뭐 엘지 일반 배당보다 더 좋아요. 예, 그리고 역배당 굉장히 좋고, 역마에는 예, 축구, 어, 마헨 배당이죠. 예, 마헨 배당. 음, 오케이. 예, 감사합니다.